진마유 크림입니다. 이 크림은 임산부 튼살에 정말 좋아요. 그 지금의 일 년이 앞으로 평생 기억에 남아요. 지금 잘 하셔야 돼요. 그 튼살이 안 일어난 것 같아도 어, 튼살 이제 좀 준비해야 되지 않아? 이, 이런 관심 정말 중요합니다. 용량은 칠십 밀리리터인데 가격은 사만 원 정도 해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신뢰를 얻을 수 있어요. 거의 뭐 무적의 신뢰라서 나중에 열 번 싸울 거 다섯 번으로 줄여줘요. 어, 뒤쪽에 보면 개봉 후 십이 개월이라고 적혀 있는데 개봉하시고 나면 냉장 보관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크림이랑 스패츌러, 안쪽에는 이렇게 크림과 스패츌러가 들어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렇게 적당량을 발라서 보이세요? 바로 녹아요. 음, 향은 무향이고요. 굉장히 이게 미끄덩거려요. 보-, 이렇게 냉장 보관한 상태인데 원래 이렇게 기름이 많으면 답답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이게 보시면 제가 좀 많이 바른 건데 이거보다 조금 더 적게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수분감이 좋아서. 근데 이건 흡수력도 좋아요. 씻고 나온 것처럼 뽀송하진 않지만 그 이 강철 보습력이 튼살을 방지해줍니다. 사랑으로 발라주세요. 어, 피부라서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희 와이프는 임신선부터 튼살까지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출산하고도 가끔 건조하면 이렇게 지금처럼 구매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가능하면 저녁에 직접 발라주세요. 평생 기억에 남아요.